칠 일 한국기업평판연구소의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 십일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에 따르면 일 위는 변우석, 이 위는 가수 임영웅, 삼 위는 배우 마동석 순으로 나타났다. 임영웅의 광고 모델 평판 순위가 아쉽게도 이번 달 이 위로 내려갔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에서 매달 발표하는 연예인 브랜드 평판 지수에 따르면 시월에 이어 십일월 광고 모델 부문에서 임영웅은 이 위를 차지했다. 비록 지난달 일 위에서 소폭 하락했지만 임영웅의 영향력과 인기는 여전히 대단하다는 평가다. 평판연구소에 따르면 광고 모델 평판 지수는 빅데이터를 바탕으로 소비자와 광고주의 선호도를 분석한 결과이며 이번 결과는 임영웅이 계속해서 대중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시사한다. 전문가들은 임영웅이 광고 모델로서 지닌 강력한 이미지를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 브랜드 전략가 김민수 씨는 임영웅은 트로트 가수로 출발했지만 전 세대를 아우르는 폭넓은 팬층을 확보했다며 그의 깨끗하고 성실한 이미지가 광고주들에게 안정감을 준다고 분석했다. 또한 연예평론가 박지은 씨는 비록 이번에 순위가 하락했지만 임영웅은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하며 국내 최고 인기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다며 그의 탄탄한 대중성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다. 임영웅의 팬들은 이번 순위 하락에도 불구하고 그에 대한 애정을 표현하고 있다. 한 팬은 일 위가 아니어도 임영웅의 가치는 변함이 없다며 그의 성실함과 끊임없는 노력에 대해 칭찬했다. 또 다른 팬은 그가 매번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자랑스럽다며 임영웅에 대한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다. 실제로 임영웅의 팬덤은 그의 활동에 대한 지지를 아끼지 않고 있으며 이러한 팬들의 성원이 그가 대중의 사랑을 받는 큰 이유 중 하나로 꼽힌다. 임영웅의 브랜드 평판이 높게 평가되는 데는 그만큼의 이유가 있다. 광고 모델 평판 지수는 연예인을 포함한 다양한 분야의 유명인들의 광고 효과와 대중 반응을 에이아이로 분석해 산출된다. 임영웅이 광고 모델 순위에서 줄곧 상위권을 유지하는 것은 그의 영향력이 소비자들에게 확고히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실제로 시월과 구월에는 일 위를 차지했으며 이번 달에도 이 위에 오르며 변함없는 입지를 과시했다. 전문가들은 변수 많은 광고 시장에서 이처럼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하는 것은 그만큼 임영웅이 대한민국 최고의 대세임을 입증하는 결과라며 그의 지속적인 인기와 영향력에 감탄을 표했다. 임영웅은 광고 모델뿐만 아니라 가수로서도 트로트 장르를 넘어서 다방면에서 활동을 펼치고 있다.
특히 그는 최근 리사이틀 준비에 집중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팬들은 그의 리사이틀 무대에서 새로운 매력을 만날 수 있기를 고대하고 있으며 그의 성장을 응원하고 있다. 한편 전문가들은 임영웅이 계속해서 다양한 도전을 통해 팬들에게 새로움을 선사할 수 있을 것이라 전망하며 그의 향후 활동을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임영웅의 광고 모델 평판 순위가 다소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영향력은 여전히 강력하며 팬들의 뜨거운 응원과 함께 그는 앞으로도 변함없는 인기를 이어갈 것이다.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 분석은 광고 모델 브랜드에 대한 소비자와 관계, 긍, 부정평가, 미디어 관심도, 소비자들의 관심과 소통량을 측정할 수 있다.